빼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
오키도키요, 오키도키, 오키도키, 알았다고요, 알았다고요.
살짝 살짝 해야 돼.
부탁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 또 화장 지워진다고 또 나 혼나니까. 하트.
写メ。えー、なるほど。じゃあ結構気に入ってます。
미안해, 미안해. 뭐야? 아니, 초코우유가 있길래 이게 있나 하고 이렇게 툭 하는데 뭐가 툭 튀었어. 어?
어차피 네, 넣잖아.
어, 아, 이거는 여기는 넣었는데, 야.
야, 그냥 데코레이션은 뿌려.
저, 아, 이거 어떻게.
초코 뿌려.
아, 이거는 여기 넣으니까 상관없는데. 아니, 거기 말고 여기 코, 코 주변 있잖아.
코 여기?
응.
됐어?
아니, 이쪽, 여기 기름, 아이, 좋아.
여기 여기. 됐어 됐어?
아이, 이리 좀. 이, 여기, 여기 기름이 이렇게, 어? 가득 번져 있는구만, 어? 됐다.